붉은 튼살, 하얀 튼살 이렇게 나뉘고요. 치료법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전후 사진을 한번 보실게요. 6주간 매일 켈로코트 바른 뒤의 사진인데요. 어떠세요? 많이 좋아졌죠? 안녕하세요. 미용하는 의사 약사 박수진입니다. 출산을 한 달 앞두고 있는 만삭 임산부로서 산모분들의 고민을 깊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튼살이 고민인 임산부들이시죠? 출산 전, 출산 후 두 번에 걸쳐 임산부 튼살 치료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튼살의 원인은 다양한데요. 핵심은 피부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피하 진피층의 탄력섬유가 그 속도를 못 따라가 탄력섬유가 찢어지고 혈관이 늘어나는 겁니다. 튼살은 두 종류가 있어요. 붉은 튼살, 하얀 튼살 이렇게 나뉘고요. 치료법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초기에 탄력섬유가 찢어지고 혈관이 이완되어 염증, 붉음증, 가려움증이 있는 게 붉은 튼살입니다. 후기에 색소가 사라지고 피부가 위축된 채 고착화된 흉터, 반흔을 흰 튼살이라고 합니다. 출산 전 임산부가 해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붉은 튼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체중 조절. 제가 임신을 두 번 겪어본 바 임신 극초기를 제외하고 임산부가 눕눕, 그러니까 안정만 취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건강한 출산을 위해 적당히 운동하고 식단 조절하고 체중 조절하는 게 꼭 필요하거든요. 날마다 본인 체중을 기록하며 내 체중이 주수별 평균치 안에서 머물 수 있도록 관리해주세요. 두 번째로 효과가 입증된 튼살크림 바르기. 시중에 튼살크림 종류가 정말 많죠. 바르면 튼살을 예방, 치료해줄 것만 같은 느낌을 주는데요. 사실 그 많은 제품 중에 효과가 입증된 건 극소수이고요. 대개 유효 성분을 포함해 성분 구성을 했다는 것뿐입니다. 튼살 예방 목적의 제품인 만큼 저는 확실하게 논문으로 리뷰돼서 그 효능 판정이 언급된 성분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치료 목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성분들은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먼저 트레티노인. 세부 기전은 정확치 않지만 결과적으로 fibroblast, 즉 섬유화 세포를 자극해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합니다. 붉은 튼살 치료에는 효과적이고요. 흰 튼살엔 상대적으로 효과가 미비합니다. 하지만 비타민 A 유도체는 태아 기형을 유발한다고 확실히 밝혀진 만큼 임산부는 바르시면 안 됩니다. 정확히는 경구용 retinoid가 카테고리 X로 임부금기가 맞고요. 도포용 retinoid는 카테고리 C 등급으로 상대적으로는 안전하다곤 하나 피부장벽 손상, 고농도 노출 등의 이유로 최근 한국 식약처에서도 임산부에게 사용을 금지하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두 번째로 마데카소사이드, 센텔라 아시아티카의 유효 성분으로 fibroblast를 자극해서 세포 증식을 유도하고 glucocorticoid를 억제해줍니다. 센텔라 아시아티카 성분의 튼살 치료 효능 입증 논문에 쓰인 제품은 이것인데요. 위 제품의 직구가 번거롭다면 우리나라 국민 아이템이죠.
마데카솔을 발라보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재밌는 것은 흔히 튼살 크림 성분으로 많이 쓰이는 올리브오일, 아몬드 오일, 코코아 버터는 효과가 없다는 겁니다. 효과가 없다는 논문을 제가 본 것만도 2개인데 이걸 굳이 왜 돈 들여서 출판했나 의문이긴 하지만 소비자로서는 룰 아웃 정보를 제공해 주어 고마운 자료입니다. 세 번째로 켈로코트 연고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오늘 영상의 핵심인데요. 저도 가지고 있어요. 튼살 크림에 사용되는 싱클레어사의 켈로코트 연고입니다. 원래 수두, 여드름, 튼살의 위축성 피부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 제품인데 초기에 붉은 튼살에 6주간 발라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조직검사 등을 토대로 제대로 비교한 연구가 있었어요. 대조군은 존슨앤존슨 일반 로션이고요. 결론은 6주간 꾸준히 발랐을 때 실험군과 대조군 모두 붉은 튼살이 호전이 되었다. 그런데 켈로코트를 썼을 때가 콜라겐이 약간 더 많아지고 색소 침착이 훨씬 덜 했다입니다. 전후 사진을 한번 보실게요. 6주간 매일 켈로코트 바른 뒤의 사진인데요. 어떠세요? 많이 좋아졌죠? 이 정도 효과라면 저는 매일 노력해봄직하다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출산 전에 해볼 수 있는 흰 튼살 치료법. 흰 튼살은 초기 튼살 발생 후에 보통 1년 뒤에 남는 반흔이거든요. 즉 흉터이죠. 그래서 이번 임신이 원인이 아니라 성장기 혹은 이전 급진살의 결과일 확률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한번 튼살이 생겼던 사람은 임신 중에도 새로 생길 가능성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으므로 이번에도 예방에 총력을 기울이셔야겠고요. 크게 세 가지 정도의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적당한 속도로 체중이 늘도록 체중 조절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예방 효과가 입증된 성분의 튼살 크림을 매일 마사지하여 바르기입니다. 예방 효과가 입증된 성분은 hyaluronic acid이거든요. 피부가 늘어나는 물리적 힘에 저항하는 tensile resistance, 그러니까 긴장 저항을 좀 늘려주는 효과를 주는데요. 사실 성분보다도 제일 중요한 건 마사지입니다. 왜 마사지, 마사지 자꾸 마사지를 강조하느냐? 튼살 예방 목적의 특정 성분 효과를 입증하려고 설계된 몇몇 연구 중에서 엉뚱하게도 사실은 이 성분 때문이 아니라 마사지 덕일 수도 있으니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라는 결론을 내며 마무리하는 것들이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몬드 오일을 마사지하여 바름, 아몬드 오일만 바름, 아무것도 안 바름, 이 세 그룹을 비교한 실험이 있었어요. 오일을 마사지하여 바른 경우는 튼살이 20%에서 생겼고 오일만 바른 경우는 38.8%, 아무것도 안 바른 경우 41.2%로 튼살이 발생했대요. 그러니까 오일 성분보다는 마사지가 예방의 관건인 것으로 결론이 났던 연구입니다. 즉 튼살 예방을 위해선 성분도 중요하지만 꼭 마사지해서 이렇게 바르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좀 허무하실 수도 있는데 출산 후로 흰 튼살 치료를 미루기입니다. 흰 튼살은 흉터 치료에 준해서 치료하게 되는데요. 침습적, 비침습적 치료들이 필요하고 통증이 좀 심해요. 따라서 마취크림을 도포하고 시행하게 되는데 바르는 마취크림 성분은 수유부에서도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므로 건강한 출산을 먼저 하시고 그 후에 치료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출산 후에 해볼 수 있는 튼살 치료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